만족도는 한 99.9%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솔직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경을 안 썼어요. 안녕하십니까, 정송환입니다. 고추 농사 진 경험은 한 40년 되고요. 여지껏 시골에서 토백이로 살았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탄저병하고 태풍입니다. 탄저병이 좀 왔다 하면은 그 고추에가 그 점박이가 같이로 동그라니 생깁니다. 전혀 못 답니다. 작년에는 탄저병이 중간에 가 있어갖고 애 묵었어요. 그 여름 장마철에 좀 애 묵었었어요. 오면은 계속 밤낮 주야도 없이 번쳐가지고 약을 3일 걸러 쳐야 되니까 작년에는 좀 애 묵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 탄저병에 대해서 장마도 작고 약도 좋아서 무난했어요. 만족도는 한 99.9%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솔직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쳐갖고 올해 그 탄저에 대해서 여름 중간에 신경을 안 썼어요. 한 8일에서 10일 간격, 또 이제 그때 그때 일기에 따라서 날씨가 계속 좋으면은 한 12일 간격으로도 하고 했어도 이상 없이 잘 자랐어요. 스스로 계획이 있고, 이 경농 약재를 금년에 쓰고 했는데 경농 제품에서 약 쓰면은 좋았던 것을 확실히 내가 느꼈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경농 보급에서 AM을 담당하고 있는 오미록 소장입니다. 올해 저희 고추 재배하시는 농가분 중에 가장 애로사항인 병해충 중에 탄저병에 대해서 GPS를 했었는데요. 1차부터 4차까지 해서 진행을 됐었는데요. 체계적인 방제 방법으로 예방과 치료를 이제 겸할 수 있는 약제로 이제 구성이 됐었는데요. 저희들이 델란 1차, 2차에 메가킹, 3차에 탄탄, 4차에 벨리스 S를 이렇게 해서 4번을 주기적으로 해서 방제 체계를 했습니다. 상당히 농가가 만족스럽고, 이후 정송환 농가는 방제 체계가 1차부터 4차까지 해서 방제가가 상당히 99% 정도까지 나왔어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지도기관이라든가 대농민 세미나 할 때 이렇게 체계적인 방제 체계를 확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홍보하겠습니다.